소미, 무보정에도 완벽한 청바지 자태 이 비율 실화냐? 프로젝트 그룹 아이오아이 출신 가수 소미가 이기적인 청바지 자태를 뽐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진 캐주얼 브랜드 잠뱅이와 함께한 소미의 광고 비하인드 컷이 노출돼 화제를 모으고 있다. 공개된 사진 속 소미는 무보정임에도 불구하고 십칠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우월한 몸매와 비주얼을 선보였다. 스키니 진의 화이트 crop top과 밑단을 묶은 레드 컬러 킹옴 체크 셔츠를 매치해 탄탄한 복근을 드러냈으며 청청 패션도 섹시하며 트렌디하게 소화해 눈길을 끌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소미는 촬영 내내 특유의 상큼함으로 현장 분위기를 즐겁게 이끌면서 프로다운 면모를 보였다는 후문이다. 이를 증명하듯 소미의 발랄한 모습이 담긴 현장 영상도 함께 공개돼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한편 소미는 언니들의 슬램덩크, 냉장고를 부탁해 등 다양한 예능에서 타고난 끼와 매력을 과시하며 최근에는 다양한 패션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면서 차세대 패셔니스타로 주목받고 있다.